사무엘상 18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키워드는 요나단과 사울, 믿음으로 묶인 관계, 우리 곁에 두신 사람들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다윗이 사울에게 자신의 출신에 대해 말했습니다. 아마 자신에 대한 여러 가지 소개가 포함되었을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믿음으로 살았던 삶까지도 말했을 것입니다. 요나단은 다윗의 용맹과 믿음을 좋게 보고 있었는데 그의 말을 듣고 나니 더욱 다윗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나단과 다윗의 마음이 하나가 됐다고 했는데 신앙으로 똘똘 뭉친 사이가 된 것입니다. 사울은 다윗을 집으로 돌려보내지 않고 가까이 머물게 했습니다. 요나단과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요나단은 다윗과 언약을 맺었는데 서로에게 평생 도움을 주는 관계가 되기로 했을 것입니다. 요나단은 자신의 겉옷과 군복 등을 주었습니다.
사울은 다시 다윗이 맡긴 일을 잘 해냄을 보고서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고 온 백성과 신하들도 그것을 합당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좋은 시절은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승리하고 돌아오는 길에 사람들이 환영하는 인파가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여인들이 노래하기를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라고 노래했습니다. 그날을 계기로 사울은 다윗에게서 마음이 돌아섰고 이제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뿐이라고 하며 다윗을 주목하여 보았습니다. 시기심에 사로잡힌 사울에게 악령이 내렸고 그 마음을 충동질했습니다. 사울은 정신없이 떠들어댔고 다윗은 그를 위해 수금을 탔습니다. 그런데 이때 사울의 손에 창이 들려 있었고 다윗을 죽일 생각으로 두 번이나 창을 던졌습니다. 사울의 시기심은 두려움으로 발전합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다윗을 더 이상 자기 곁에 둘 수 없었고 천부장으로 삼아 다른 일을 맡게 했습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인정을 받았고 사울은 점점 다윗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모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지혜를 주셨던 결과였습니다. 다윗은 점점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았습니다. 요나단을 비롯해서 백성들은 더욱 다윗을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점점 다윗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엘리도 자녀 교육에 실패하고 사무엘도 자녀 교육에 실패했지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믿음으로 컸다는 것이 참 이상합니다. 사울의 모습을 보면 그럴 여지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일 것입니다. 요나단이 다윗과 한 마음이 된 것은 관심사나 좋아하는 것이 같아서가 아니었습니다. 믿음의 길을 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서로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같은 길을 가고 있는 사람이라는 동질감입니다. 주님의 교회에 하나의 구심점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어야 합니다. 만일 다른 것을 구심점으로 삼아서 사람들이 하나 될 수 있다고 해도 그 안에 그리스도가 없다면 교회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이 교회입니다. 그 안에 같은 정체성과 동질성을 가집니다. 그렇게 모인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게 됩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가장 행복한 선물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믿음의 동역자를 만나는 일입니다. 요나단은 보통 다윗의 친구라고 불리지만 나이 차이가 꽤 많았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럼에도 믿음으로 그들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생명을 희생하고 도울 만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데이비드 폴리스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성숙하게 하는 방법으로 여러 가지를 사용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개입하시거나 말씀을 사용하셔서 사람들을 성숙하게 만드십니다. 각 사람들이 결단하고 힘써 수고하는 것을 통해서 성장하게 하시기도 합니다. 고난을 통해서 성숙하게 하시게 할 때도 있습니다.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사람입니다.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성숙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사도 바울도 동역자들과 함께 일했고 그들로 인해 많은 위로와 힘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두신 사람들을 감사하며 아끼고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 곁에 두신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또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야 할 동역자입니다. 우리 곁에 두신 사람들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감사하며 살기 원합니다. 믿음의 여정을 가는데 함께할 동역자를 두시고 서로를 돕고 세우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고 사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